이번 시간에 할 과제는 타이머 회로의 세 번째 과제인 지연동작 한시 복귀 회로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회로도와 그 다음 타임 차트를 확인을 해 보도록 합니다. 회로도를 보시면 어, 사용 계전기가 티 원, 티 투, X 세 가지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옆에 지엘은 왜 계전기가 아니냐? 어, 티 원과 티 투, X는 회로도상에 티 원, 티 투, X와 이름이 같은 접점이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티 원 같은 경우는 티 원, 티 원, 티 원 있고, 티 투 같은 경우는 티 투, X 같은 경우는 여기 X라는 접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는 계전기가 되겠고, 지엘은 어, 위에 보시면 이름이 같은 접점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램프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피비 원과 피비 투라는 기동 스위치와 정지 스위치 두 가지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어, 각 계전기들의 특징을 먼저 살펴보고 그 다음 접점 번호를 선정한 다음 어, 이 램프와 그 다음 스위치의 주기를 작성하시고 동작 상태를 확인한 다음 실제 어떤 식으로 결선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니다. 자, 순서대로 티 원부터 보도록 합니다. 티 원. 티 원은 타이머로서, 타이머로서, 어, 전원은 이 번, 칠 번, 그 다음 타이머의 한시 접점 A가 육 번, 팔 번, B가 팔 번, 오 번 이러한 형태로 있는데 실제 타이머의 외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니다. 페이지 삼십오 페이지를 보시면 타이머 계전기의 실제 이미지와 그 다음 내부 회로도, 그리고 내부 회로도의 접점 번호를 정의했는 내용이 존재를 합니다. 자, 타이머의 정면을 보시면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타이머의 전원이 인가를, 인가가 되면, 즉 이 번, 칠 번이 전원이라고 표기되어 있죠. 그리고 다리에 이 번, 칠 번 부분에 전기를 탁 넣으시면 이 타이머의 온 부분에 불이 딱 들어옵니다. 그리고 타이머의 설정 시간이 되면, 즉 이렇게 설정 시간 맞춘 시간이 되면 up에 불이 들어가는데, 요 up에 불이 들어가는 이 접점을 여기 한시 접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어, 요런 모양, 이것을 순시라고 하는데, 타이머의 여기 on 부분에 불이 들어가자마자 동작되는 접점이 이 접점인 순시 접점이 됩니다. 그래서 타이머의 전원은 몇 번? 이 번, 칠 번, 순시 접점은 일 번, 삼 번. 그 다음에 타이머의, 어, 한시 공통 접점이 존재합니다. 공통이라는 것은 이름이 같고 A 접점과 B 접점이 존재하며 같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접점이 있으면 공통 접점이라고 했죠.
A 접점, B 접점이 존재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을 공통 접점 팔 번이라 보시면 되고, 이 공통을 기준으로 육 번은 A, 오 번은 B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용해서 타이머 티 원에 그리고 티 투의 접점 번호를 선정해 보도록 합니다. 자, 타이머의 특성을 배웠습니다. 자, 먼저 티 원부터 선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전원은 이 번, 칠 번. 그 다음 티 원에 순시 접점이 있습니다. 요런 모양이 있죠. 요거. 요런 모양 접점을 순시 접점이라는데, 순시 접점 일 번, 삼 번 선정했고, 그 다음 타이머의 한시 접점을 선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티 원, 티 원 이름을 잘 보시면 똑같죠. 티 원, 티 원 이름 똑같고, 그 다음 A 접점과 B 접점이 이렇게 같이 묶여 있습니다. 자, 요런 게 가능하면 공통 접점이 가능하다 했죠. A는 공통을 기준으로 육 번, 그 다음, 어, B는 오 번이라 했습니다. 공통은 몇 번? 팔 번이 돼요. 즉, 어, 여기는 팔 번, 팔 번 나눠놨지만 실제 팔 번 하나만 연결하시면 두 개가 다 구동을 하는 형태가 될 것이에요. 그 다음 티 투도 전원은 똑같이 두 개의 타이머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 번, 칠 번 하시면 되고, 티 투의 B접점은 하나만 있습니다. 그래서 B접점인 팔 번, 오 번 선정을 하시면 돼요. 자, 여기 공통 접점은 절대로 바꾸시면 안 되는데, 여기 접점은, 어, 오 번, 팔 번 이렇게 바꾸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두 번째 계전기 X를 보, 보겠습니다. X는 릴레이 계전기가 됩니다. 릴레이 계전기 보통 X, X, R Y, R을 릴레이 계전기라 하고, 자, 그러면 릴레이 계전기의 실제 외형과 접점 번호는 어떻게 선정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페이지 삼십삼 페이지입니다. 자, 릴레이 계전기의 정면과 아랫면 이미지를 한번 보도록 합니다. 이렇게 생긴 게 팔 핀 릴레이 계전기입니다. 핀수에 따라서 여기 안에 있는 접점이 두 개 있느냐, 세 개 있느냐, 네 개 있느냐에 따라서 팔 핀 릴레이, 십일 핀 릴레이, 십사 핀 릴레이로 구분됩니다. 지금 이것은 팔 핀 릴레이 계전기라고 보시면 돼요. 접점이 두 개가 존재합니다. 동판 하나당, 동판 하나당 하나의 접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 공통 접점이 존재합니다.
각각 공통은 일 번과 팔 번이 되고, 이 점을 기준으로 하나는 B, 하나는 A에 연결되어 있어요. 자, 우리 X 같은 경우는 접점이 하나만 존재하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선정을 해서 넣으시면 되겠죠. 전원은 이 번, 칠 번, 접점 공통 일 번, 팔 번을 기준으로 일 번 기준으로 B는 일, 사, 그 다음에 A는 일, 삼, 팔 번 같은 경우는 팔 번 기준으로 어, 팔, 육 하시면 A, 그 다음 팔, 오 하시면 B 접점이 되겠습니다. 자, 릴레이 계전기의 특징을 한번 살펴봤죠. 그러면 전원은 이 번, 칠 번, 그 다음 X가 하나만 존재합니다. 그래서 A 접점 하나만 존재하기 때문에 일 번, 삼 번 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램프하고 스위치의 주기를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램프와 스위치는 어떤 식으로 주기를 하는지 실제 이미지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사십오 페이지입니다. 자, 스위치는 이러한 형태로 사용을 하고요. 램프는 이러한 형태의 램프를 사용합니다. 자, 램프를 사용할 때는 자, 여기 두 단자가 있는데 이 단자에 어느 곳을 쓸 건지 종이 테이프를 이렇게 부착을 시키고 여기다가 엘 원, 엘 투라고 주기를 넣습니다. 그러면 엘 원이라고 어, 회로상에 표기를 해놨으면 여기다가 작-, 전선을 삽입하면 되겠죠. 엘 투라고 회로상에 작성해 놨으면 여기다가 전선을 삽입하시면 될 거예요. 스위치도 마찬가지 여기에 이렇게 종이 테이프를 부착을 시키시고, 자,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 자, 지금 스위치는 단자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습니다. 네 개 중에서 들어가는 단자 두 개는 비접점이에요. 다른 말로 엔씨, 노멀 크로스라고 톡 튀어나와 있는 이 두 개 단자는 A 접점입니다. 노멀 오픈이라고 되어 있어요. 실제 이 부분에 보시면, 어, 영문으로 엔오엔씨가 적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A 접점 같은 경우는 보통 우리가 일 번, 이 번으로 하자라고 약속을 했고, B 접점은 삼 번, 사 번으로 하자고 약속을 했죠. 그래서 주기를 작성한 다음에, 어, 번호를 기입을 하시면 시퀀스 회로도와 맞추어서 결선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서 어, 램프 엘원, 엘투라고 주기를 선정하시고 피비원 A 접점이니까 일 번, 이 번, B 접점은 삼 번, 사 번으로 주기를 작성을 하십니다. 자, 이게 끝났으면 일단 동작 상태를 한번 봐야 될 건데, 타임 차트를 보시면 어, 피비원 스위치를 눌렀을 때 램프가, 자, 여기 보시면 피비원 스위치를 눌렀을 때 요게 스위치가 조금 다르게 되어 있네요. 요게 일이고 요게 이라고 바꾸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일 스위치를 누르면 피비원을 누르시면 타이머가 여자가 됩니다. 티원 타이머가 여자가 돼서 티원하고 이름이 동일한 것들이 동작을 합니다. 요게 딱 붙어서 스위치를 눌렀다가 뗀다고 하더라도 이 접점은 계속 유지가 될 거예요. 그리고 티원은 설정 시간 이후에 작동되는 접점입니다. 그래서 스위치를 눌렀다고 해서 바로 출력이 안 나오고 설정 시간 이후에 출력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오 초라고 한다면 오 초 뒤에 이 접점이 이렇게 붙어요. 붙으면 이제 자, 이제 어, X랑 램프에 전류가 흘러 들어가겠죠. 근데 여기 보시면 티원과 여기 티원이 같이 있어요. 그러면 똑같은 이름이기 때문에 설정 시간 이후에 티원이 붙으면 여기 티원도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떨어져요. 그래서 티투에는 전기가 안 들어가고 X와 지엘에만 전기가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 부분, 자, X 동작을 하고 X가 여자가 돼서 지엘과 자기유지를 같이 병행해서 이제 동작을 할 겁니다. 즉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램프만 켜져요. 피비원을 누르면 오 초란 시간 뒤에 램프가 쭉 켜지는 그런 회로가 되고요. 정지를 했을 때 어, 지금 정지 스위치를 눌렀을 때 지엘이라는 램프가 바로 안 꺼집니다. 안 꺼지고 얼마 후 티투라는 시간이 이렇게 선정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정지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보통 비접점이 정지이기 때문에 정지를 이렇게 누르시면 티원의 전류가 흐르는 게 끊겨서 티원 접점이 모두 복귀를 할 겁니다. 얘도 복귀, 얘도 복귀를 하겠죠. 자, 그지만 여기 X라는 접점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 접점에 의해서 어디로 티투의 전기가 흘러 들어가서 티투 시간이 되면 이 접점이 이렇게 열릴 거예요.
해서 X가 소자가 되고 램프가 꺼지는, 즉 스위치를 눌렀을 때 설정 시간 이후에 램프가 켜지고 정지를 눌렀을 때 설정 시간 이후에 램프가 꺼지는 지연동작 한시 복귀 회로, 과제명과 동작 상태가 일치하는 그러한 회로가 어, 구성이 됩니다. 자, 해서 이 회로를 어, 한번 실제 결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결선을 할 거냐면 어, 지금 이러한 형태의 기구 배치도에 따라서 위에 회로들을 구성을 해볼 겁니다. 지금 이 부분은, 이 부분은 단자대를 쓰고요. 자, 여기에 R과 T라는 전원을 인가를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 티 원, 티 투 여기에 X를 설치를 하고 램프를 지엘 램프, 그 다음에 피비 원과 피비 투를 선정을 합니다. 피비 원은, 피비 원은 기동에 해당되기 때문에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여기가 일 번, 이 번, 그 다음 피비 투는 정지기 때문에 삼 번, 사 번을 이렇게 선정을 해 놓으신 상태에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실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자, 작업 순서는 어, 다음과 같이 할 겁니다. 일 번 작업부터 칠 번 작업까지 이렇게 구성을 해놨고요. 저는 이 순서대로 한번 작업을 해볼 생각입니다. 미리 결선 순서를 적어 놓으시면 어, 작업에 도움되니까 결선 순서를 한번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일 번 작업을 봅니다. 일 번. 자, 먼저 단자를 봅니다. 회로도를 보시면 R, 그 다음에 피비 투의 삼 번, 그 다음에 티 원의 육 번, 그 다음에 X의 일 번, 몇 개 연결되어 있냐면 하나, 둘, 셋, 네 개 연결되어 있죠. 그럼 실제 배치 도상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R이 여기 있고, 지금 여기가 알티 결선이니까 R이 여기 있고, 그 다음 피비 투의 삼 번, 피비 투의 삼 번 여기죠. 그 다음에 티 원의 육 번, 티 원의 육 번, 그 다음 X의 일 번, 요, 요 네 개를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번 갔다가 일 번에서 육 번 갔다가 육 번에서 R로 가는 형태로 결선을 해주시면 깔끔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일 번 작업을 마치고 이 번 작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합니다.
자, 이 번 작업은 요 보시면 피비투의 사 번, 피비투의 사 번, 피비원의 일 번, 티원의 일 번, 요 세 가지를 연결하죠. 여기 보시면 피비투의 사, 피비원의 일, 티원의 일 번 세 가지를 연결합니다. 그러면 피비투 사 번, 여기 피비원 일 번, 여기 그 다음에 티원의 일 번 연결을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시면 이 번 작업이 끝납니다. 삼 번 작업을 보도록 합니다. 자, 지금 순서가 자, 이렇게 먼저 연결하시고, 그 다음 이렇게 연결하시고, 그 다음 이렇게 연결하고, 그 다음 이렇게 연결하시고, 그 다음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하고, 마지막 다 연결해서 T로 가는 형태로 작업을 할 거예요. 자, 해서 삼 번 작업은 자, 피비원 이 번, 그 다음 티원 삼 번, 티원 이 번 세 개를 연결을 해 보도록 합니다. 피비원 삼 번, 아, 이 번 되겠죠? 피비원 이 번, 그 다음 티원의 삼 번, 티원의 삼 번, 그 다음에 티원의 이 번, 요거를 연결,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 작업을 끝내시면 삼 번 작업이 끝나게 됩니다. 사 번 작업을 보도록 합니다. 사 번 작업에서는 여기 공통 부분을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팔 번, 팔 번 돼 있지만 실제는 팔 번 하나죠. 자, 티원의 팔 번 요거 하나입니다. 그 다음 X의 삼 번, X의 삼 번, 그 다음에 어, 티투의 팔 번은 티원과 다른 접점이기 때문에 선정을 해줘야겠죠. 티투의 팔 번. 요 세 가지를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사 번 작업이 끝나요. 오 번 작업은 좀 간단합니다. 티원의, 티원의 오 번과 오 번과 그 다음 티투의 이 번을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하시면 오 번 작업이 끝나네요. 육 번 작업은, 어, 티투의 오 번, X의 이 번, 지엘의 엘원 요 세 부분을 연결합니다. 티투의 오 번, 오 번 여기 있죠? 그 다음 X의 이 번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 지엘의 엘원. 주기를 정확하게 적어 놓으시면, 어, 굳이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연결하시면 편하게 작업이 가능하실 거예요. 대부분 작업합니다. 연결, 연결. 이렇게 하시면 여섯 번째 작업이 끝납니다.
마지막 칠 번 작업입니다. 칠 번 작업은 T, 그 다음에 티원의 칠 번, 티투의 칠 번, X의 칠 번, 그 다음에 램프, 지엘 램프의 엘투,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연결하시면 깔끔하게 연결이 끝날 것 같습니다. 자, 일 번부터 칠 번까지를 모두, 어, 겹쳐서 작업을 하시면 최종적으로 완성 형태가 나옵니다. 자, 일 번부터 칠 번까지 모든 작업을, 어, 마치시면 이렇게 완전한 형태가 나와요. 여러분들께서는 작업을 일 번부터, 어, 마지막 칠 번까지 순서대로 하나씩 하나씩 작업을 해주시면 완성 형태의 작품을 얻을 수 있을 것이고, 이 완성 형태가 만들어지시면 타이머 계전기를 구하셔서, 어, 실제 동작 테스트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